생활 속에서 연소를 이용한 기구나 시설물 중에는 불이 꺼지는 것을 막고 사람이 불에 대지 않도록 유리나 통을 씌우거나 공기의 공급과 흐름을 조절하는 것이 있습니다. 고기를 구울 때 사용하는 숯불구이 화로에는 공기 조절 장치가 있어서 공기의 양을 조절하여 불꽃의 크기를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난로도 연료를 직접 연소시켜 실내를 따뜻하게 하는 것으로 아래쪽으로 산소가 충분히 포함된 공기가 들어가고 위쪽으로는 연소한 후 산소가 부족해진 공기가 나가도록 만들어진 것이랍니다. 이 외에 우리 조상이 사용하던 여러 가지 생활용품 중에서도 이러한 원리를 사용했던 것이 많은데요. 함께 살펴볼까요? 이것은 어둠을 밝힐 때에 사용하였던 초롱과 난포 등인데요. 마찬가지로 아래쪽에서 산소를 포함한 공기가 들어가고 위쪽으로 연소한 후에 공기가 빠져나가는 원리를 사용하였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전통적 난방 방법인 온돌도 이러한 원리를 이용한 것이라고 하는데요. 아궁이에 나무를 넣고 불을 붙이면 산소를 포함한 공기가 공급되어 나무가 연소되고요. 나무가 연소한 후에 따뜻해진 공기는 방바닥 아래를 지나면서 방을 따뜻하게 하고 굴뚝을 통하여 밖으로 빠져나가는 것이죠. 이러한 공기의 공급과 흐름이 반복되면 방을 따뜻하게 유지할 수 있겠죠?